우리는 미국 전문 간호사입니다. 김은영, 안윤선, 정재희 지음, 정재희 낭독. 하고 싶다 간호사. 그 당시 유일하게 간호사 인턴십 프로그램이 있었던 서울 아산병원. 감사하게도 여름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간호가 진정 나의 적성에 맞는지 심하게 고민하던 때였는데 인턴십 프로그램이 마음을 딱 잡아주는 계기가 되어주어 지금도 생각하면 참 감사하다. 내가 인턴십을 했던 곳은 내과계 중환자실. 바쁜 간호사 선생님들이 호기심 많고 그저 모든 것이 흥미로웠을 학생 인턴들의 지도까지 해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텐데 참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셨다. 끼니를 거르며 일하는 것을 보면서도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불가능해 보이는 업무량을 실수 없이 척척 해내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다. 자연스럽게 나는 졸업 후 인턴십을 했던 서울 아산병원, 같은 병동인 내과계 중환자실에 지원했다. 어느 병동, 어느 병원에서 근무하는지에 따라 간호사 생활은 매우 다를 것이라 생각한다. 내가 서울 아산병원을 선택했던 것은 간호사 모집에 열정을 쏟는 모습에 반했기 때문이다. 일단 인턴십 프로그램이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병원 한번 겪어봐, 오고 싶을 거야 라는 자신감이 보였달까. 지금 생각해보면 졸업 후 모교 병원인 고려대학교 의료원으로 가는 것이 통상적이었던 그때에는 유난스러운 결정이었을 수도 있겠다 싶다. 태움보다는 예민함. 신규 간호사가 되면 preceptor 선생님이 붙어 약 3개월 동안 트레이닝을 받는다. 나는 천사 같은 preceptor 선생님을 만났다. 첫 사회생활이라 사람과 관계 맺기 기술이 부족했던 때라 지금까지 연락을 이어오지 못함에 너무 죄송하다. 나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지만 내과계 중환자실 간호사만의 뿌듯함이 있었다. 전국에서 가장 중증도가 높은 환자들이 찾아오는 병원, 그 중에서도 고위험 환자들이 입원하는 중환자실이다 보니 간호사로서 배우는 것이 많았다.
24시간 주입되어야 하는 약물이 평균 7개에서 10개 되는 환자들이 대부분이어서 웬만한 약물의 주입법, 인공호흡기, 체외 심폐순환기를 다루는 법, CPR, 일명 심폐소생술, 너무 흔한 일이라 방송조차 하지 않았다. 그리고 임시투석기, 수술 전후 간호, 응급실을 통한 신환 입원, 병동으로 환자 전동, 그리고 사망처치까지 겪을 수 있는 웬만한 상황은 다 겪는다. 병동에서 흔히 쓰이지 않는 약물의 오더가 내려지면 내과계 중환자실로 전화하여 물어보는 일이 많았으므로 뿌듯함을 느낄만 하지 않은가? 그리고 여담으로 일반 간호사복이 아닌 스크럽을 입고 일하는 것도 너무 좋았다. 하지만 이렇게 중환자들을 돌보는 일이기에 일하는 동안 모두가 예민한 것은 사실이다. 만약 투약 오류나 실수가 일어난다면 우리 손에 모든 것을 의지하고 병마와 싸우고 있는 중환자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간호사는 처방이 내려지는 대로 약을 주는 사람이라 생각하는데 간호사의 진짜 매력은 사람의 오류를 잡아내는 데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약은 로봇이 주지 않고 간호사가 주는 것이다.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수혈할 때 환자와 맞지 않은 혈액이 병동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환자의 약물 알레르기 정보가 입력되지 않아 처방될 수도 있는 일, 이를 모두 걸러야 하는 것도 간호사의 일이다. 담당하던 환자가 CPR 중이더라도 내가 맡은 다른 환자가 열이 나면 바로 담당 의사에게 보고를 하는 것이 또한 간호사의 일이다. 행여 열나는 것이 늦게 보고되어 환자가 패혈증으로 진전된다면 환자의 예후를 보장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침상 옆에서 환자의 징후를 지켜보는 것은 간호사이기에 의사를 포함한 많은 의료진들이 간호사에게 의지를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환자의 일거수일투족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야 하다 보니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형성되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물론 필요 이상으로 예민함을 표현하는 선배 간호사들도 있다. 이것은 내 개인적 소견이지만 많은 경우 본인의 정신적, 체력적 소짐이 태움이라는 것으로 표현되는 것이 아닌가 싶다. 그러니 사실은 태우는 간호사들을 불쌍히 여겨야 한다. 본인이 불행하다는 표현이니까.
이 힘듦은 복합적인 걸 수도 있겠다. 개인적으로 간호사로 일하는 것이 불만족스럽거나 많은 업무량으로 인해 체력적으로 힘들거나 아니면 직장 동료 간 성격이 맞지 않거나 어떠한 경우든 간호사들이 불합리한 것에 맞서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으면 좋겠다. 도망 아닌 도망. 앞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나는 아빠의 유학으로 초등학교 시절을 미국에서 보냈다. 그것도 한국인은 물론이고 동양인 자체가 아주 드물었던 메인주라는 곳이었다. 그 당시에는 영어를 배우겠다는 생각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엄마는 오히려 내가 한국으로 돌아갔을 때 적응을 못할 것을 더 걱정하셨다. 그래서 초등학교 방과 후에는 엄마와 늘 한국 교과서를 공부했던 기억이 난다. 인구 자체도 적은데 동양인은 더더욱 없었던 메인에서 어린 나조차도 나는 이방인이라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언젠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사람, 그저 잠깐 여기서 머무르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기에 굳이 절친을 만들 생각도 없었던 것 같다. 그냥 한 학년을 같이 보낼 친구 정도면 충분했다. 방과 후에는 한글 공부 후 혼자 드넓은 잔디밭을 따라 자전거를 타는 것이 가장 행복한 일과였다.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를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 사람들은 늘 나에게 Are you from China or Japan? 이라고 물었다. 그러면 나는 항상 From Korea 라고 대답했고 늘 돌아오는 질문은 Where is that? 이었다. 나는 어린 마음에 미국이라는 땅에서 느꼈던 이질감이 너무 싫어 다시는 한국이 아닌 나라에서는 살지 않겠다고 생각했다. 간호대학 학생 시절에도 미국 간호사가 되겠다는 동기들을 다 말릴 정도였으니 이랬던 내가 미국으로 오게 되다니 돌이켜보면 도망 온 것이 맞는 것 같다. 솔직히 나의 한국 간호사 생활은 그리 나쁘지만은 않았다. 많은 환자 케이스를 접할 수 있었던 것도 행운이었고 대형 병원의 월급과 직원 혜택도 좋았다. 하지만 무언가 항상 부족한 마음이었다. 일이 무료하게 느껴지기 시작했고 점차 기계적으로 일하는 나를 발견했다. 그도 그럴 것이 경력이 많은 간호사들이 체계적으로 고단한 중환자실을 떠나 나이트 근무가 없는 외래병동 또는 검사실로 이동하거나 아예 임상을 떠나는 일이 많았기 때문이다.
또한 존경받아야 마땅한 간호사가 환자와 보호자들, 그리고 다른 의료진들에게 홀대를 받는 현실에 속도 상하고 자존심도 상했다. 아니, 어쩌면 홀대를 받더라도 간호사는 서비스직의 일종이니 참아라 는 식의 대응이 더 속상했던 것 같다. 앞으로 20년, 30년 해야 할 일, 이왕이면 성취감을 느끼며 하고 싶었고 매일 일을 나서는 출근길이 괴롭지 않았으면 싶었다. 그래서 대학 동기가 미국 간호사가 되기 위해 미국에 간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생각했다. 그래, 같은 일인데 미국에 가 해보자. 존경도 받고 돈도 더 받고 한번 해보고 한국에 돌아와 바꿔보자. 우리나라는 빠른 속도로 발전하니 간호사에 대한 인식도 발맞춰 언젠가는 바뀌겠지. 그렇게 나는 정확히 1년 경력을 채우고 사직서를 내고 미국으로 무작정 왔다. 어찌 보면 미국 가서 공부하겠다는 비겁한 핑계를 대며 도망을 왔다고 해야 할까?